우와.
우와. 레나 뭐야?
한나 저기도 거북이 있다.
어때?
웃기게 생겼어? 안녕. 물고기 안녕. 말해야지.
얘 봐. 웃겨 아주.
우리가 좋은가 봐, 얘.
난 얘가 더 좋아. 아리 어때?
좋아.
<laughs>
안녕.
안녕.
아, 예뻐.
안녕.
<laughs>
예쁘지, 건이야?
뭐하니?
레나 나와 해.
안녕.
레나.
<laughs> 엄마 예쁜 짓 해. 사진 찍었다.
차라리.
<laughs>
어. 이제 잡아도 돼. 안 잡아도 되고. 레나 선배 주세요.
손 내려. 어.
안녕. 레나 어때?
예뻐?
아, 예뻐.
사진 찍을까?
음.
그렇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해?
어떻게 해, 레나?
물고기?
이렇게 뭐 뭐 뭐 뭐 뭐 뭐 해? 아래 이거 찍어봐, 이거.
얼굴.
아, 되게 귀엽다.
상어, 상어.
아래도 봐. 위에 봐봐, 위에. 아래 여기 봐봐. 여기 봐봐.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위에 사람 있어요.
오, 상어다.
오, 엄마가 할게. 아래 저거 봐, 저거, 저거. 우와. <laughs>
노는 것 같은데?
예.
<laughs>
어디가 얘? 길 잃었어?
어, 얘 봐. 엄청 천천히 가. 그치? 돌인 줄.
오씨, 무서워라.
엄마, 이거 완전 납작하다.
오, 뭐야 이게? 아래 너 위에 봐봐. 상어 있어. 저기 있어. 아, 안 나와.
<laughs> 예, 어, 이쁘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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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래, 더워 지금. 우리도 지금 엄청 더워.
아, 진짜 신기하다.
얘는 아직도 여기. 예.
<laughs> 레나가 얘라고 부르는 거야, 지금?
어.
얘는 아직도 여기야.
어, 그러네. 아, 간다.
우와. 우와.
와, 이게 뭐야?
우와.
너도 유모차에 넣어놔.
어.
응.
잡아줘, 발.
응.
예.
예.
우와. 이거 봐, 맞아?
우와, 상어 온다, 상어 온다, 레나.
어, 그러네.
우와.
잘했어.
상어 빨라졌어.
어.
여보, 레나 잡아주자. 안 떨어지게끔.
우리 저 인어. 레나? 너 뒤에 봐봐. 뒤에 봐.
오, 뭐야? <laughs> 아리야, 너 밑에 봐봐. 누구 왔어, 너 옆에?
오, 왔다.
<laughs> 어, 상어 왔어.
오, 상어 이빨 봐.
오, 무서워라.
어.
레나 어때? 상어 불러봐.
네.
광교를 찾아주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여러분께 특별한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이곳 아쿠아플라넷 광교에 몰래 나타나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는 우리의 인어입니다. 그녀의 소원은 바로 여러분과 친구가 되는 것. 여러분, 그녀의 친구가 되어줄 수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모두 함께 하나, 둘, 셋 하면 인어야 놀자라고 외쳐주시고 하나, 둘, 셋! 큰 소리가 필요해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나온다. 저기.
여러분의 함성이 필요해요. 수줍은 인어가 나타났습니다. 모두 큰 박수! 용기를 준 여러분을 위해 우리 인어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우와. 우와. 안녕. <laughs> 딱 자기만 하네.
아, 귀여워. 춤춰. 여기 보고 춤춰. 레나. 우와.
아, 레나. 레나, 왜?
아리야?
레나.
거북이 봐봐. 엄청 크지? <laughs> 웃겨.
우와, 민성이한테 인사한다. 펭귄이 막 날개 막 흔드네.
와.
<laughs>
이게 뭐야, 레나한테.
안녕.
우와, 잠수했다. 우와, 우와.
우와.
좋아한다, 실물도.
진짜 웃겨.
안녕. 부들부들해.
레나 또 왔어. <laughs> 잭잭이래.
우와, 잠수도 진짜 잘한다. 우와, 미니도 이렇게 헤엄쳐볼까?
안녕.
뭐야, 뭐야, 뭐야.
펭귄이야.
뭐야, 뭐야.
너무 귀엽다, 그치?
아,
뭐야, 뭐야, 뭐야.
유성아, 입이 어떻게 생겼어? 입이 어떻게 생겼어?
쟤는 웃겨, 근데.
봐봐. 뾰족뾰족. 뾰족 부리가 있네.
아, 아, 아. 오.
모자야.
간지러웠어? 그치? 땀을 왜 이렇게 흘리냐?
우와.
갈까?
저쪽 가자.
응, 기다려. 손 놓으면 안 돼. 응, 보고 있어. 여기 있어.
하나만 올려. 어, 하나만 올려.
아니, 한 개만.
<laughs> 오. 누가 쏘는 거야?
저거 때문에 그래.
오.
누가 한 건데, 진짜로.
누가 쏘지?
아. <laughs> 야! 야! 기다려. 자, 레나. 오, 여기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빨리 하세요.
해파리가 우리를 먹으려고 하나 봐.
다 먹었어요?
엄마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 해파리가 우리 먹으려고 하나.
응. 아, 손 더러워?
아,
대박이 쳤습니다.
나 까경내 엄마, 엄마.
준비 되셨나요?
자, 그럼 플레이기를 레이니스타 레이나를 소개합니다. 모두 함성과 박수! 지금까지 아쿠아플라넷 광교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공연, artistic swimming 공연이었습니다. 남은 시간 저희 아쿠아플라넷 광교에서 즐거운 추억 많이 남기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